안녕하세요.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입니다. 오늘은 파주 상지석동에 위치하고 있는, 아직 오픈 안 했어요. 이 현장 안 했는데 벌써 3개가 나갔습니다. 3개가 나갔고 오픈을 하면은 아무래도 많이 나가겠죠. 이 현장 규모 같은 경우는 두 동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실내 평수는 39.6평이 나오니까 약 40평 되는 꽤 넓은 크기의 포룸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방도 너무나 좋고요. 상지석동은 제가 좋게 생각하는 게 운정에 지금 상업지구가 많이 있잖아요. 그죠? 많이 있는데 상업지구에서도 가장 크게 규모가 큰 부지로 나오는 게 운정역 앞으로 대규모 상업단지가 들어옵니다. 거기에는 스타필드 들어오고요. 굵직굵직한 대기업들의 상가들도 많이 들어온다는 거 이렇게 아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운정역까지 도보로 한 15분 정도 걸려요. 차량으로 한 2분 정도면 가실 수 있으니까 내부가 뭐니 뭐니 해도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고 다이닝룸이 필요하신 분들 꼭 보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외관은 공사 중이어서 촬영을 할 수가 없고 내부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출발할게요. 내부 설명드릴게요. 내부 지금 보시면 전실이 굉장히 넓죠. 굉장히 넓게 잘 돼 있습니다. 거울도 이렇게 이쁘게 단장하고 밖으로 나가시면 되고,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 와, 안쪽이 굉장히 넓네. 굉장히 넓게 잘 돼 있고, 저는 이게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웬만하면 여기서 끝내버릴 건데 여기까지 신발장을 해놔 주셨습니다. 이 공간 요만큼 남겼으니까 여기에다가 신발장까지 마련해 주셨고, 이쪽에 신발장 3칸의 신발장이 있고 안에 홈이 파져 있으니까 키홀더라든지 액자, 소모품 여기에다 놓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과소등 버튼 작동 잘 되고 중문도 아치로 돼서 굉장히 이뻐요. 들어가 볼게요. 들어왔습니다. 와, 들어오는데 저는 이런 복도식이 좋더라고요. 딱 들어가면서 거실 주방의 끝에 있는 이런 공간 좋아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중간방을 왔습니다. 중간방 사이즈 넓게 잘 돼 있고요. 창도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역림창인데 첫 번째 안쪽 창은 이렇게 크게 돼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창은 이런 식으로 개방감 있게, 바깥 창은 픽스창 주고 반창을 쓰니까 이거 나중에 제가 써먹어야 되겠네. 느낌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네요. 그리고 각 방에 온도조장치 있습니다. 등도 이쁘게 잘 돼 있고. 중간방 크기예요. 중간방 크기 사이즈 넓어요. 작은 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작은 방 사이즈도 중간방에 비해서 별로 작지 않습니다. 침대, 책상, 옷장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각 방에 온도조장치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패턴 계속 보면 볼수록 매력적이네요. 방창이라고 해가지고 작다 이렇게 느낌을 좀 깨버리신 느낌? 이렇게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방 사이즈도 넉넉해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약간 마루가 좀 특이하다 이렇게 느끼셨을 수 있습니다. 강마루 센느 패턴이라고 해가지고 헤링본보다 한층 더 높은 마루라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보기도 좋고 이쁘다. 여기 시스템 에어컨이 천장에 장착이 잘 돼 있습니다. 여기 창도 넓게 잘 돼 있습니다. 막힌 거 하나도 없이 개방감 있게 거실창 같아서 전 보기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가 욕실인데, 욕실과 드레스룸인데 드레스룸이 공사를 안 했어요. 조명 공사. 살짝 보여드릴게요. 지금 불이 다 꺼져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사이즈는 아주 넉넉합니다. 사이즈 넉넉한 크기의 드레스룸. 그리고 여기 환기창 있어요. 환기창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와서 여기도 공사가 안 돼 있네요. 여기도 이쁜 등 이렇게 내려온 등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는 이것도 아직 안 달아놨어요. 여기도 불 켜지는데 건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세면대, 여기서 손만 씻을 때는 여기만 사용하시면 되고요. 야, 이 공간이 되게 넓어진다. 굉장히 넓어지네요. 이 세면기 하나가 여기 없어졌다고 해서 굉장히 넓어져요. 근데 여기에다가 욕조 놓으시고 샤워부스 하나 다시고 하면 완벽한 크기.
그런 용도로 만든 거래요. 그렇게 하라고.
뭐가? 그렇게 하라고 사장님이 만드신 거라고 합니다. 이게 훨씬 좀 괜찮더라고. 지금 여기 보면은 벽체 같죠? 벽체 같고 템버보드로 마무리가 돼 있는데, 아, 이것도 잘 썼어, 머리가. 짠! 열어볼게요. 들어와서 보면 저기 안방 욕실도 건식으로 사용했는데 여기도 건식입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보면 여기서 이렇게 용변 보면 되고, 딱 자리가 괜찮아요. 작지도 않고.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손 씻고 세면하고 요건 되네요. 그리고 샤워도 이렇게 하고, 보시면 타일을 베이지 톤 테라조 타일을 마무리 해 주셨습니다. 괜찮게 깔끔하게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이쪽 네 번째 방이죠. 방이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에 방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른 부분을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실링팬도 달려져 있어요. 다이닝룸으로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거는 이따가 거실 설명드리면서 말씀드릴게요. 각 방에 온도 조절 장치도 있어요. 개방감 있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방으로 써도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개방감 넉넉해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삼성 에어컨 달려져 있고요. 그리고 등도 이쁘게 포인트 주셨네요. 전선 나와져 있죠. 여기 100인치 스크린이 그냥 옵션으로 드린다고 하니까 TV를 거시고 어느 정도 이적이 돼 있으니까 TV에 걸리는 거 하나도 없을 것 같아요. 여기 개방감을 많이 주셨네요, 사장님이. 너무 좋습니다. 개방감 있게. 사이즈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6, 8에 48, 4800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건 이렇게 놓고 소파를 이렇게 놓으세요. 이렇게 놓고 개방감 있게 여기를 문을 열고 사용하셔도 되고요. 문을 닫아도 지저분하지 않고, 그리고 안쪽이 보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식탁, 6인용 식탁 큰 거 있죠. 큰 걸 놓고 이제 손님들 오시면 이쪽에서 식사를 하시면 됩니다. 괜찮죠? 저 멀리서 한번 찍어봐 주세요. 제가 얼마나 이 거실이 거대한지. 지금 보시면 와, 굉장히 거대해요. 이렇게 와서 여기 문이 있죠. 여기는 1층만 이 문이 있습니다. 1층만 문이 있고 이쪽에 데크가 이렇게 깔릴 거예요. 데크가 이렇게 깔릴 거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기역자로. 2층으로 가시면은 따로 이 문이 없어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제 대망의 주방입니다. 호텔의 인테리어를 다, 호텔에는 주방이 없죠. 그냥 느낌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어디에서 모티브를 따가지고 파주 사장님들은 이렇게 짓는지 점점 점점 아파트는 세 발의 피가 되고 있습니다. 아파트보다 솔직히 말해서 인테리어는 훨씬 좋아. 우선 3000호로 빠졌는데 주방 설명드릴게요. 이쪽으로 쫙 하부장 다 있고요. 이쪽으로도 키 큰 장이 쫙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딱 보시는 것처럼 수납장이 없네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절대 수납장 모자르지 않습니다. 이쪽 키 큰 장 있고요. 또 여기는 키 큰 장을 열면 대단해요. 시스템장이에요. 시스템장. 와, 대단하죠? 그리고 이쪽에도 다 수납장, 이쪽도 다 수납장. 그리고 밥통자리. 동선이 지금 생각해보니까 주부님들이 가장 좋아할 만한 동선이에요. 켜지네. 이쪽도 이렇게 있고 수납장. 그리고 가장 좋은 건 비스코프. 이거는 이쪽 라인만 드린다고 합니다. 이쪽 한 라인만. 그러니까 이쪽이 진짜 마음에 드신 분들은 이거 공짜로 가져가시는 거예요. 와, 수납 공간이 여기까지 있어요. 묵은 짐이라든지 이쪽으로 싹 넣으시면 돼.
그러니까 여기에서 식사를 간단하게 하실 때는 여기에서 하시면 되고요. 다이닝 공간에서 하실 거면 저쪽에서 하시면 됩니다. 여기 조리대 보세요. 조리대 거대하죠? 주부님들 엄청 요리할 때 기분 날 것 같아. 이런 이쁜 등도 있고, 그리고 이쪽에는 3구짜리 하이라이트 있고, 이쪽에 이제 콘센트, 무선 충전기 콘센트 되는 거 요즘 이런 식으로 나오네. 이쁘게 잘 나옵니다. 이 안쪽으로 지저분하지 않게. 아, 동선 진짜 신경 잘 썼다. 여기 보면 제가 생각했을 땐 사장님이 아니어서 잘 모르는데 주방기기들, 뭐 커피 머신도 이쁘고 요즘에 저것도 이뻐요. 정수기까지 이뻐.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그런 주방 기기들 이쁜 거 장식하셔도 되고, 접시라든지 그릇 같은 거 여기서 딱 세워놓고 이쁘게 하면 이 공간 한 폭의 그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센스에 맞춰서. 멀바우 상판까지 쓰셨어요. 멀바우 상판 쓰면 다야. 끝이야. 들어올게요. 다용도실, 주방 옆 다용도실이에요. 주부님들이 가장 좋아하죠. 깃털벌로 1등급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에다가 세탁기와 건조기 올리시면 되고요. 이쪽이 많아요. 요만큼 많기 때문에 하프장이라든지 장 충분히 이쪽으로 넣으실 수 있습니다. 아, 이 집 진짜 처음 들어왔을 땐 몰랐는데 점점 보면 볼수록 괜찮은 것 같아요. 마무리 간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파주시 상지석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실평수 40평이나 되는 굉장히 넓은 크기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 고급 빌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방 한번 다시 보여주세요. 주방 죽이죠. 그리고 욕실도 죽이고, 그리고 다이닝룸도 있고, 팬트리 공간도 있고 너무나 좋아요. 아, 그리고 이 현장에서 복층을 아직 공사를 안 해서 못 보여드렸는데 복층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파주라든지 주변 곳곳 다 담당자분들이 열심히 답사하고 집 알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고 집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파주시 상지석동에 위치하고 있는 아주 고급스러운 주방과 팬트리 공간, 다이닝룸을 가지고 있는 현장에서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